오늘은 진짬뽕 아 오이 오이 있잖아. 오이 오이에서 진짬뽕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이 오이요. 왜 먼저 후레이크 먼저 들어가는 후레이크 한번 넣어볼게요. 건더기 스프 물 끓이다 보니까 오늘은 진짬뽕 두 개에다가 오이 넣고 끓여볼게요. 후레이크 미리 잘라놨어요. 그리고 오늘 메뉴가 오이에요. 오이를 넣으면 국물이 틀려요. 또 시원하게 오이 그냥 이거 먹는 것보다도 그냥 이제 육수를 내기 위해서 오이를 넣는 거예요. 그럼 살아있는 육수가 느껴져요. 진짜. 진짜 호박국 같이 오이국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이가 진짜 국물이 시원해요. 이렇게 그냥 끓, 좀 끓으면 불 좀 올려볼까요? 너무, 너무 신 것 같으면 소금 있다, 소금 두 개가 좀 소금 좀만 넣으면 되다가 음. 면 한번, 면 한번 집어 넣어볼까요? 이제 물이 살짝 끓으니까 면도 하나 집어넣고 살짝 끝내요. 이제 액체에 스프 이것도 한번 넣어볼고, 여기 살짝 잘라놨어요. 여기 이것도 살짝 먹어, 한번 빨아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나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죠 이거. 여러분들 한번 먹어봐. 이거 맛있어요. 이거 조금 비유, 비유 약한 사람들은 비유상원이 나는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다. 두 개니까 하나, 하나 더. 액체 스프 하나 더. 딱 누르면 돼, 이렇게 그냥. 입맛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 국물 한번 살짝 혀에다가 대보면 국물이 좀 진짜 자극적이에요. 음, 맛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 하나, 하나 안 넣은 거 면 하나 넣고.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 있다가 끓으면 살짝, 살짝 섞어준 다음에 고춧가루가 조금, 고춧가루 넣어도 돼요. 벌써 색깔이 이렇게 빨갛네요. 이렇게. 음. 좀 덜 익었어요.
이래가지고 끓여주면 돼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뚜껑 덮고 한 삼 분 정도만 끓여주면 돼요. 삼 분 정도 끓여주면 이제 이거 진짬뽕이 완성이 돼요. 내가 다 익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